가로 형태의 긴 가스레인지 제품이 설치되어 있는 세대는 인덕션 설치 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가스레인지 제품 크기만큼 인덕션 제품이 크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빌트인 설치가 어렵게 됩니다. 오늘도 이런 설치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 튼튼한 인덕션 스탠드를 지참 후 세대 방문을 진행합니다. 와이드 가스레인지는 일반적인 가스레인지보다 제품 폭이 아주 넓게 제작된 제품입니다. 완벽하게 설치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인덕션 프레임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만 빼내게 되더라도 아주 넓은 공간이 뚫려 있게 됩니다. 빈 공간을 제품만 들어갈 수 있게 막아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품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싱크대를 커팅해야 하는 상황도 발생됩니다. 제품 치수에 맞는 정확한 제품 사이즈를 제작 후 비어있는 싱크대 공간을 인덕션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만 남겨둔 후 빈 공간을 막아줍니다. 보호필름은 떼어내준 후 제품을 넣을 수 있는 공간 제작과 비어있는 공간을 전부 채워줍니다. 모든 준비를 완료 후 세대에서 오랜 기간 사용하셨던 휘슬러하이라이트 제품을 준비합니다. 제품을 상판에 깔끔하게 빌트인해 주고 난 후 냄비를 이용한 가열 테스트도 필수입니다. 큰 빈 공간을 전부 채워줄 수 있는 간편한 설치 245 다시 스탠드를 이동 후 그대로 사용 가능. 깔끔한 휘슬러 제품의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